자연철학학원 위쪽 워프로 이동하세요. 도착 후 정면으로 직진하세요. 계단을 올라 책을 읽으세요. 퀘스트 두 개 진행 후 보물상자 두 개 있어요. 획득 후 다시 책을 읽고 나오세요. 나온 후 한 시 방향 물포탈로 진입하세요. 올라온 후 열두 시 방향으로 직진하여 문을 열고 진입하면 보물상자 있어요.
조금씩 저축하지.
자연철학학원 워프로 이동하세요. 도착 후 두 시 방향으로 직진하여 입구를 통과하세요. 계단을 지나 물 위로 올라온 후 계속하여 앞에 보이는 수중 속으로 잠수하세요. 해초에 갇힌 타임 어택 보여요. 획득 후 오른쪽 기둥을 등반하여 위로 올라가면 몬스터 처치 보물상자 있어요.
나쁘지 않군.
보물상자는 미끼로도 쓸 수 있어.
획득 후 아래로 뛰어내리세요. 그리고 여섯 시 방향으로 열쇠로 문을 열고 직진하세요. 문을 열고 직진하면 보물상자 있어요. 획득 후 앞에 보이는 문을 열고 다시 오던 길로 직진하세요.
흩어진 재물은 소리 없는 단서지. 조급해할 것 없어.
계속하여 열두 시 방향으로 직진하세요.
에너지 활성화 기믹 보여요. 획득 후 선령을 인도하세요.
흩어진 재물은 소리 없는 단서지.
몬스터 처치 보물상자 획득 후 계속하여 선령을 인도하세요.
보물상자는 미끼로도 쓸 수 있어.
타임어택에 도전 후 계속하여 선령을 인도하세요.
흩어진 재물은 소리 없는 단서지.
선령 보물상자 획득 후 세 시 방향으로 직진하여 문을 열면 몬스터 처치 보물상자 있어요.
대담한 배짱이군.
자연철학학원 워프로 이동하세요. 도착 후 열 시 방향으로 직진하면 몬스터 처치 보물상자 있어요. 획득 후 열 시 방향 위로 직진하세요. 입구를 지나 계속하여 직진하세요. 고압수를 지나 부서진 건물 틈새 위로 상승하면 몬스터 처치 보물상자 보여요. 현 위치 왼쪽 수중 워프로 이동하세요. 도착 후 세 시 방향 아래로 잠수하면 퀘스트 진행 중 획득하는 보물상자 두 개 있어요.
폰타인성 일곱 신상 오른쪽 수중 워프로 이동하세요. 도착 후 다섯 시 방향으로 직진하면 해초에 갇힌 보물상자 보여요. 획득 후 다섯 시 방향으로 직진하면 언덕 끝에 해초 보물상자 있어요. 획득 후 세 시 방향으로 직진하면 타임어택 보여요. 획득 후 다섯 시 방향 연잎위에 해초 보물상자 있어요. 획득 후 일곱 시 방향으로 직진하면 몬스터 처치 보물상자 있어요. 획득 후 물포탈로 진입하여 위쪽에 있는 보물상자를 획득하세요. 획득 후 아래를 보면 해초 보물상자 보여요. 획득 후 다섯 시 방향으로 직진하면 해초에 갇힌 선령 보여요.
선령을 인도하여 집으로 보내세요. 획득 후 일곱 시 방향 바위 뒤쪽 가면 몬스터 처치 보물상자 있어요. 획득 후 한 시 방향 뼈 위에 있는 반짝이는 부품 따라 이동하면 한 개 있어요. 획득 후 다섯 시 방향으로 직진하여 따개비를 부수면 보물상자 한 개 있어요. 네 개 파괴하면 돼요.